네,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주신덕입니다. 제가 차트를 보다가 이게 지금 BTS 관련주였거든요. 근데 DPC 같은 건 해먹었어요. 해먹고 지금 뭐 변동성이 없죠. 뭐 키이스트도 해먹고 뭐 근데 자리는 나쁘지 않았네요. 키이스트가 지금 뭐 200일선 밑에 있죠. 근데 지금 하락 추세라 좀 들어가긴 그렇고, 이게 상한가 갔어요. 이게 BTS 관련주거든요. 이게 이뮨메드도 엮여있고 좀 많이 엮여있어요. 그래서 BTS 관련주로 매집을 하고 안간 종목 이 와이제이엠게임이랑 드림어스컴퍼니 지금 이상하죠. 뭔가 매집을 해놓고 못 갔어요. 지금 밀려가지고 대장 뺏겨가지고. 근데 지금 엮으려는 것 같아요. 그쵸? 지금 200일 400일선에서 지금 이쁘게 매물대 정리하고 있어요. 지금 200일선에서 400일선까지 한번 뚫어놓고 지금 여기서 개미 다 털어가고 있어요. 이것도 지금 400일선 터치했죠. 이거 뭐 여기서 팔았나요? 뭐 지금 뭐 바닥구에서 이 형님들 뭐 하는 거죠 지금? 지금 주봉상 거량 터졌죠? 뭐 하려는 걸까요? 이거 뭐 거래량이 들어왔죠. 주봉상 지금 매수세가 엄청 강해요. 지금 CCI도 지금 과매수 떴고요. DMI 과매수 떴어요. MACD 주봉상 지금 영선으로 올라가려는 그림이에요. 한번 관심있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뭐 하는 거죠 지금? YJ 게임? 이게 게임 관련주고 뭐 코로나 수혜주로 엮으려는 것 같나? 아무튼 관심있게 두 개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지켜보고 있다가 한번 거래량 없이 지금 개미털기 하고 있죠. 한번 관심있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